딱 기다려.
공짜 밥 먹어야지. 왜 왔어요?
아니, 여기, 오, 여기 지금 제가 새학기 준비물들 이런 거 살라고 왔어요.
진, 댄스 신발 사러 가는데며.
어, 맞아요.
시아 댄스 학원 다니면은 거기서 신을 신발 필요하다며.
댄스학원이 아니고 발레학원인데.
발레학원인데 거기서 댄스 배울 거야?
응, 알아요.
아, 가보자.
나는 근데 아이스크림이 이 좋은 거 같아. 봤을 땐 얘가 제일 어, 와, 근데 진짜 좀 먹어요.
걔는 어때?
시원한데 아이스크림 안 해도.
흠.
자, 한쪽 한쪽씩 그럼 신어보자.
야!
똑바로 앉아봐.
아이스크림.
흠.
아이스크림이야. 안녕, 오랜만이야. 어, 역시 얘가 제일 편하네.
근데 얘는 아쿠아 슈즈니까 <laughs> 당연히 아, 아쿠아 슈즈니까.
신어. 어, 운동할 때 신어.
아니, 운동할 때 신는 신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막 신으면 어때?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너 이거 구멍 있어서 양말 안 예쁜 거나 양말 깨끗한 거 신으면 예쁠 텐데.
응.
엄마는 이게,
나처럼 초록색 신으면 돼요.
엄마는 이게 예쁜 거 같.
그래요.
나는 얘가 이쁜 거 같은데.
기싸움 하는 거야?
가위바위보 할까, 우리?
싫은데.
안 돼, 가위바위보 하면 시아가 진다.
건데. 이거 내 건데. 이거 내 건데. 이거 내 건데.
나 안 사줄래. 내 돈이잖아.
이거 내 건데. 이거 내 건데.
잘했어. 시아 이거. 그리고 오늘 시아 학원 가방.
귀여워.
라라라.
오빠의 학원 가방이야. 오빠? 가.
이거는 민혁이 거.
내가 다, 다 신어보잖아. 요즘에 이게 유행이라고. 심지어 엄마 핑크색 샷이잖아. 검은색도 아니고. 너 엄마가
시아 신발 지켰어?
쫄라가지고 내 신발을 지, 지켰지.
엄마, 엄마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색깔이 그 괜찮아?
간신히 했다고.
어?
간신히 했다고.
보여줘. 안에. 시아가 지켜낸 신발.
내가 지켜낸 신발은 바로
짜라라라란 짜라라란. 우와, 지켰어. 파이팅.
아쿠아 신발을 지켰다.
오케이, 그거 신고 춤 잘 춰.
응.
너무 힘들다. 엄마 쫓아다니기 힘들지 않아?
맞아.
갔, 집에 갔으면 좋겠다.
맞아. 어, 에토, 에토, 나를 안 봐, 왜?
안녕.
에토. 아, 힘이 없어. 에토, 에토, 아!
힘들어? 좋다고.
아빠 때문에.
왜 아빠 때문에 힘들어?
아, 아빠 때문에 아니고 엄마 때문에.
엄마 때문이겠지. 좀 집에 갑시다 해.
너무 말했어.
나오면 알았어? 시아가 원하던 하리보 플레이그라운드 왔어. 맞을 것 같은데? 가보자.
아닌 것 같은데?
룰렛? 하리보 룰렛이야?
어, 뭐 하나 사야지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시아도 여기 서봐. 노란색 옆에. 하리보 사진 찍어주세요, 엄마. 가봐, 가봐.
이거 봐, 똥키스 있다, 위에.
응.
사람,
응. 샤, 마스크 벗어줘.
왜 이렇게 입이 나왔어, 시아? 하리보가 너무 <laughs> 실망스러웠어? 하리보가 원래 그런 걸 어떡해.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치? 장사하고 있었어, 하리보 아저씨들. 에잇! 이제부터 하리보 먹지 마! 할 거야. 흰색? 어, 여기 있다. 이거 파란색 뭐야. 이거 멋인데, 얘? 유니콘이야, 얘는 유니콘. 엄청 커. 어떤 거 탈래? 이거 빨리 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아빠 바깥에 있을게. 어. 시아. 으랴으랴 해야 돼, 으랴으랴. 출발. 안녕. 안녕. <laughs> 기분 좋아졌어. 기분 좋아졌어. 안녕. 기분 좋아졌어. <laughs> 시아 만족스러워? 이제?
하리보 낫다.
어?
하리보 낫다.
하리보 이제 먹지 말자고, 알았지? 가자.
곰돌이 귀엽다.
음.
와.
시나모롤 친구들이네.
시나몬 아니고 달리오다.
산리오 친구들.
뭐? 음, 얘도 이쁜걸?
또 갈리는 <laughs> 모녀.
이거 예쁜 것 같아. 꽂으면 되게 예쁠 것 같긴 한데.
엄마 얘도 꽂으면 예쁠 것 같아.
얘는 안 예쁠 것 같아.
<laughs> 어, 예뻐요. 어, 예뻐, 예뻐. 됐어. 자, 구경만 하고 일단 가보자.
음, 그거.
아니, 십 분 넘게 이러고 있는 거 알아?
몰랐어. 그거 할 거야? 이거면 되겠다?
뭐야, 고작 이거 보는데 십오 분 넘게 걸린 거야?
어. 이, 이거랑 머릿방울, 저기 시나모롤 머릿방울 하나 개차하셨습니다. 이리 오세요.
가자. 드디어 보여주세요 한번. 그런 그런 거. 짜라라. 네, 이걸 그렇게 오래 길다 골랐어. 어. <laughs> 깡패요, 깡패. 또, 또, 또.
그래, 아빠한테 얘기를 해야지.
그래, 아빠 물어보는 건데.
가자.
자, 이제 집에 가자. 시아야, 오늘 좀 힘든 쇼핑 어땠어?
오늘은 오늘은
크게 말해줘야지 안 들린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너무 힘들었어, 그치? 어, 이러면 안 돼. <laughs> 이러면은 마, 마지막에 울고 집에 갈 수도 있어, 엄마한테. <laughs> 가자. 안녕.
여기까지 안녕. 뿅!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구독, 좋아요.
어, 시아 떡볶이 어묵도 있어. 시아가 좋아하니까. 여기도 있어. 꿀맛 보장이래. 어묵 좀 주시겠어요? 두 개짜리야. 가자, 먹으러.
어, 어,
뜨거우니까 조심. 호호 불어.
와우. 아빠 한 개 먹어.
시아 먹어.
아니, 나 한 개만 먹으면 됐어.
아빠는 별로 안 먹고 싶은데, 오뎅은.
그래?
응. 시아 먹다가
오뎅 국물 따로 주면 안 돼?
그거 그냥 후-, 들고 마시면 될 것 같은데. 알았어.